안녕하세요. 소식돼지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우리 시청자님들의 여러 같은 도움으로 해가지고 좋은 기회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내일 사전 등록 오늘 하시라고 요 영상 남기는 거니까 많이들 또 사전 등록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게임이냐? 판타테일 게임입니다. 이 판타테일 게임은 게시판에도 설명을 적어놨지만 제 게시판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내일 11월 12일 낮 12시에 판타테일 게임이 오픈합니다. 어떤 게임이냐? SNG, 그러니까는 소셜 네트워크 게임 플러스 MMORPG, 요거를 두 개를 접목시킨 새로운 느낌의 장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느낌은 약간 서브컬처 느낌의 게임입니다. 약간 거기에다가 생활 컨텐츠까지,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내 보금자리, 내 집, 이런 공간을 만들고 그 공간 안에 꾸미기 그런 걸 할 수 있는 또 그런 생활 컨텐츠도 있고, 뭐 전투면 전투, 그리고 뭐 보스 레이드면 보스 레이드, 파티 플레이 이런 형태로 해가지고 뭐 전투를 하거나 그렇게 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요런 게임 어디서 사전 예약하냐? 제 게시판 보면 이렇게 링크 달았어요. 이렇게 눌러보시면 사전 예약할 수 있는 화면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요 게임을 뭐 옛날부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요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게임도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 판타테일은 모든, 그러니까 전체 이용 가능 게임이에요. 그게 만 12세 이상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좀 이게 너무 자극적이고 그런 것보단 좀 푸근한 느낌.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이 화면을 보시더라도 그렇죠? 뭔가 파스텔 톤도 많이 섞여 있고 약간 그림체처럼 부드러운 느낌이 굉장히 강한 게임이기 때문에 어린 나이층부터 나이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까지 굉장히 다양한 연령층에서 즐길 수 있는 포근하고 부드러운 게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말랑말랑하다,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 한번 찾으신다면 판타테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벤트도 이렇게 적혀 있고 사전 등록 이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애플, 일단은 우리 애플 아이폰 되는지 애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갤럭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팀 PC에서 하고 싶어. 아, LD 플레이어 깔아야 돼? LD 플레이어 설치됩니다. 구글 플레이에서 설치하시면 설치돼요. 그렇지만 나는 좀 더 안정적인 클라이언트로 새로 그냥 받아서 하고 싶다. 스팀에서 바로 설치하시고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스토어는 왜 있냐면 원스토어도 제휴를 맺어서 원스토어에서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PC로 하시면 스팀으로 하시면 되지만 핸드폰으로 하신다면 원스토어로 하시면 조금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다른 스토어들은 payback 그런 시스템도 있긴 하지만 뭐 포인트 누적이라든지 그런 이벤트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원스토어는 그냥 출첵 기능이 따로 있습니다. 마지막 날까지 계속 누르다 보면은 포인트도 쌓이고 쿠폰도 들어오고 뭐 이런 게 해서 내가 꾸미기를 하고 싶은데 5,000원짜리 저거 사고 싶어. 근데 10% 할인 쿠폰이 있네. 좀 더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 있는 출첵 기능이 있기 때문에 원스토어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사전 등록은 어떻게 하느냐? 다른 거 없습니다. 사전 등록 이벤트만 그냥 보시고 아, 이렇게 주는구나. 여기 화면 보시면 머그 스킨 준다. 콜라보 이벤트를 통해 이건 어떻냐? 여기 밑에 보시면 역대급 콜라보레이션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네이버 웹툰에 아카데미에서 살아남기, 제가 어제 한번 이 웹툰을 또 한번 봤어요. 보니까 굉장히 생각보다 재미가 있다. 거기서 나오는 캐릭터들 이렇게 뭐 콜라보를 했는데 이 캐릭터들이 게임에 등장을 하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있겠지 라는 생각을 그냥 말씀을 드리는 거고, 머그 주고 뭐 여러가지 이런 걸 주는데 자세한 리스트는 여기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사전 예약 안내, 네이버 게임에 오면은 이렇게 판타테일 공지사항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두 개 콜라보 했다는 내용 적혀 있고요. 또 밑에 보시면 다운로드 링크, 요거 누르시면 그냥 바로 다운로드로 이어지니까 핸드폰은 요 두 중에 하나, 뭐 구글 플레이를 하시는 갤럭시 폰들은 이거 두 개 하시거나 아니면 아이폰은 따로 저기 페이지 가셔갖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스팀 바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요게 사전 예약 보상, 방금 전에 보셨던 박쥐, 크리스탈 1000개, 의상 교환권 10개, 경험치 음식 10개, 그리고 맛있는 음식 상자 30개. 요 초반에 사전 등록하시고 이 보상 받으셔서 달리는 거랑 이거 없이 그냥 나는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해서 달리시는 거랑은 그래도 차이가 있으니까 다들 사전 등록 오늘 미리 해두시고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사전 등록 하시는데 핸드폰 번호 넣어야 되냐? 안 넣어도 됩니다. 그냥 들어가셔서 사전 등록 버튼 눌러주시고 설치만 해두시면 내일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팀으로 받으시는 분들은 사전 등록 버튼 없는데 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위시 리스트라고 오른쪽 상단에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등록만 해주시면은 바로 자동으로 된다고 하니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사전 예약 관련하고 판타테일, 그러니까 오늘까지, 오늘 11일 날짜 오늘까지 사전 등록 가능하시니까 지금 바로 사전 등록하시고 사전 등록 보상 받으셔서 내일 낮 12시에 오픈했을 때 같이 한번 달려보실 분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제 게시판을 통해서 사전 등록하신 분들은 밑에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뿅, 바이바이.